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제가 지금은 이렇게 뭐 솜사탕처럼 생긴 꽃을 보고 있는데요. 자, 여기는 이제 피고 있고, 자, 이 나무 이름이 개쉬땅나무라고 합니다. 뭐 개자는 아시다시피 좀 이제 아류를 뜻하는 이름이죠. 자, 그럼 쉬땅나무는 뭐냐? 뭐 평안도 사투리로 수수를 쉬땅이라고 한대요. 그런데 이 꽃 모양이 수수를 닮았대. 그래서 이 나무를 쉬땅나무라고 부르기 시작했나 봐요. 자, 여기 팻말을 보면 뭐 쉬땅나무로 돼 있는데 여기도 이제 군락이 있어요. 뭐 아시다시피, 아, 아시다시피는 아닌지 모르지만, 자, 이 순은 또 식용으로 한대요. 식용으로 하고 또 뭐 줄기나 잎도 또 약으로도 써요. 약은 뭐 그렇다 치더라도 이렇게 한번 꽃 보고 또 내년에 새순도 한번 만나보고 하는 걸로 이렇게 촬영해 봅니다. 자, 이, 이, 이런 비슷하게 생긴 것들이 많이 있죠. 자, 저번에 얘기한 뭐 눈개승마도 비슷하고, 자, 여기도 이제 이렇게 꽃이 펴요. 여기 아직 별로 안 폈어. 이렇게 이제 피는 중인데, 이제 하얗게 다 피면 뭐 눈이 내린 것처럼 예쁜 모양이 될 거예요. 자, 그래서 다음에 제가 요 꽃이 피면 다시 한번 찍을 수도 있겠어요. 별로 안 폈으니까. 이 나무는 죽었고. 하여간, 자, 이렇게 해서 어디 가서 혹시 궁금할 때, 어? 알아보면 또 알면 또 뭐 그런 대로 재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이름도 좀 흥미롭고 쉬땅나무라, 요이땅도 아니고 쉬땅이랍니다. 그래서 쉬땅나무 한번 봅니다. 아침인데도 여기 산속이라 아주 모기가 엄청나요. 아, 모기 때문에 촬영하기가 힘들어. 이게 촬영하는 동안은 손을 못 움직이니까 모기가 물어도 가만히 있어야 되니까요. 자, 이렇게 쉬땅나무 보고 갑니다.